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예, 이제 오늘 사무엘상 십오 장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어, 사, 어, 사울 왕에게 에, 직접적으로 한 번 더 사명을 맡기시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어, 우리 이제 어제 봤을 때 이제 사울 왕이 가는 곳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았죠. 아, 그래서 사십칠 절에 어, 사울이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모압, 암몬, 에돔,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다 그럽니다. 향하는 곳마다 이겼다. 그런데 이제 가는 곳마다 이겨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는 하지만 여전히 유효한 하나님의 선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이죠. 여러분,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아, 사우엘, 사무엘이 사울에게 왕이 망령되이 행하셨도다. 왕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셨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이제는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향하여 하나님의 명령하신 바를 지키지 아니했기 때문에 이제 왕의 이 통치가 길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영원하지 않을 것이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사울 왕에게 명령을 하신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쁘게 적극적으로 듣고 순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아, 하나님께서 왕을 나를 보내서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이제라는 말은 이제는 정신을 번쩍 차리고 제대로 순종해야 할 때라는 겁니다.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그렇죠. 아, 이렇게 왕의 본질이 뭐냐? 왕은 떵떵거리고 전쟁하고 이기고 전리품을 취하고 그게 아니라 왕의 본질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하여 순종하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은 가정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존재고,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순종하는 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지도자예요. 그래서 지도자는 리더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가는 팔로워가 항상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이제 하나님께서 왕의 본질적인 사명인 듣는 것, 순종하는 것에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약속을 성취하기 위함인데, 이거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순종하는 마음이 아니고는 눈에 보이는 대로 따라가다가는 자칫하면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특별히 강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죠. 자, 그건 뭐냐? 이 절에 어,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그들을 벌한다. 자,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나올 때 아말렉이 저 끝에서, 진영 끝에 아녀자와 연약한 이 노인들, 어린이들을 공격하는 아주 비열한 행동을 했었죠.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너희들 내가 반드시 심판할 것이라고 예고하신 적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우리 잠깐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 십칠 절부터 십구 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렇게 예고를 하시죠. 너희는, 삼백 쪽입니다. 구약성경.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너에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그러죠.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저 진영 끝에 다 지쳐있을 때 이, 이 부녀자와 노인들과 어린이들을 공격을 했습니다. 십구 절 그러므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시는 땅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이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내게 안식을 주실 때. 자, 이제 사울을 통해서 사방에서 승승장구하면서 나아가죠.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예고를 하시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사울이 승승장구하는 이 모든 싸움은 단순히 내가 싸움을 잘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신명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안식을 주시는 그 역사, 안식을 주시는 역사가 이루어질 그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하고자 하는 이 목표 뭐냐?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는 이 역사를 위해 하나님이 걸음걸음 이제 사울 왕을 인도하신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승승장구하신 것이 사울 왕의 능력과 자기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여기까지 온 것임을 기억하고, 기억하고 이제부터 정말 정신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잘 귀를 기울여 순종을 해라. 절대 눈에 보이는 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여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왕에게 했던 게 뭡니까? 왕의 보기에 옳은 대로 행하소서. 계속 이렇게 하다가 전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했죠. 그러니까 왕의 눈에 좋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사무엘에게 들은 대로 행해야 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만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세상에 나갈 때 눈에 보이는 게 많아서 그렇습니다. 보다 보면 헷갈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게 맞는데 보다 보니까 자꾸 타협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러니까 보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 가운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도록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 지금 가서 삼 절에 아말렉을 쳐서 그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을 해라. 아, 이들을 모두 멸망시키고 모든 우양, 낙타, 나귀 모든 이들을 숨이 붙어있지 않도록 죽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런 역사를 이루기까지 지금까지 아말렉을 향해서는 이제 기다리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더 이상 패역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셨던 거죠. 근데 이들이 패역함에 갈수록 더해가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마침내 이들을 예고하셨던 대로 치기로 결단을 하시는 거죠. 자, 사울이 특별히 사무엘의 부탁, 사무엘의 간절한 신탁을 받고 전쟁에 임합니다. 그러면 이 말을 아주 주의 깊게 들었어야 됩니다. 자, 사울이 백성을 소집해 보니까 보병이 이십만, 유다 사람이 만 명. 이렇게 해서 아말렉 성에 들어가서 골짜기에 복병을 시키고 겐 사람한테 말합니다. 아말렉 사람 중에 떠나가라. 이 겐 족속은 모세의 장인과 관련된 족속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목숨을 살려준 다음에 가서 전쟁을 한 거죠. 칠 절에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 왕 아각을 사로잡고. 자, 여러분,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사로잡으면 안 됩니다. <laughs> 죽여야 돼요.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했어요. 이거 보십시오. 다른 백성은 진멸했는데 왕은 놔두는 겁니다. 왜 그럴까? 여러분, 적장을 사로잡아서 굴복시키는 것만큼 왕에게 명예로운 일이 없습니다.
게다가 아, 이제 신명기의 약속, 모세오경에 담긴 하나님의 예고, 언약을 성취하는 거룩한 전쟁이라고 하면 아, 민수기 이십사 장 칠 절에 발람 선지자가 했던 말도 있죠. 여러분 잠깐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민수기 이십사 장 칠 절. 이십사 장 칠 절에 보시면요. 자, 이게 읽어보시면요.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한 다음에 그의 왕이, 그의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누구보다 높아요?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그러니까 발람의 예언 중에 언젠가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아말렉 왕 아각보다 높아질 날이 있을 것이다 라는 예언이 성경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왕이 볼 때는 이제 내가 아각보다 높아질 때다. 충분히 이렇게 여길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아각을 진멸시키기 원했지만 이제 아각보다 높아지려면 아각을 굴복시키는 이게 있어야죠. 그러니까 아각을 사로잡은 거예요. 아말렉의 왕 이름이 아각이었습니다. 아, 애굽의 바로라고 하는 것처럼 아말렉은 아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백성을 진멸하고, 그리고 구 절에 사울과 백성이 아각, 아각, 그리고 양과 소의 전리품 중에 가장 좋은 거, 기름진 거, 어린 양, 좋은 것을 싹 남기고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진멸한 거죠. 그래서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않고 뭐만 진멸했느냐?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러분, 이 진멸하는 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와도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찮은 것을 진멸했다는 건 뭐냐? 하찮은 것만 하나님께 드렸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울 왕이 어떻게 보면 이제 하나님이 그가 다시 재기하고 순종할 왕인지를 가늠해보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었을 때 사울 왕은 그만 눈에 보이는 것 앞에 굴복하게 되죠. 그러니까 말씀보다 눈에 더 좋은 것에 집중을 하고요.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행하느냐보다 백성 앞에 내가 어떤 왕으로 보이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게 여겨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걸 보고 하나님께서 아파하셨죠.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합니다. 십일 절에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자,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는데 후회의 이유는 뭐냐? 순종에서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할 때 우리를 가늠해 보시는 몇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그리고 두 번째는 신실하냐, 신실하지 않느냐. 지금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신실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또 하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의 실패는 순종의 실패고 신실함의 실패입니다. 그동안은 또 승승장구해서 이기는 것 같지만 결정적인 데 순종하지 않죠. 우리 인생에 이렇게 획가닥하고 걸려 넘어질 때가 꼭 요럴 때죠. 잘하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탕 놔버리는 겁니다. 신실한 것처럼 보이는데 탕 놔버리는 거죠. 이걸 뭐라 그러냐? 기복이 있는 신앙이라고 그럽니다. 기복이 있어요. 어떨 잘할 때는 정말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떨어질 때는 신실하지 못하고 그냥 푹 떨어지고요. 어느 순간에는 정말 내가 끝까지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가는데 순종하며 가다가 눈에 보이는 게 여러 가지가 많으면 그만 순종하려다가 잠깐만요 하나님. 이게 꼭, 꼭 결정적인 때 이렇게 무릎을 꿇을 때가 있죠. 사울도 그동안 나름대로 꾸준하게 승승장구하며 갔습니다. 근데 결정적인 두 번의 실패. 그때 꼭 순종해야 될 때 순종을 안 하는 거죠. 꼭 신실하게 그 자리를 지켜야 할 때 지키지 않는 거죠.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이 꽈당꽈당 하는 겁니다. 이제 꽈당꽈당 할 때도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넘어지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거. 그게 언제냐? 정말 순종해야 될 때 순종하지 않고, 신실해야 할 때 신실하지 않고. 요게 아주 아킬레스. 요거 빼고는 사울은 다 잘했습니다. 정말 백성들의 존경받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거를 보고 어떻게 하냐? 후회했다. 여러분, 하나님의 후회는 성품적으로 후회라기보다 하나님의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후회한다고 했는데, 이런 경우의 후회는 항상 하나님은 또 다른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십니다. 사울 말고 다른 사람을 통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것으로 가게 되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다윗을 준비하는 미래로 가게 됩니다.
자, 이 말씀을 듣고 사무엘이 근심을 하며 온 밤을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죠. 그리고 결단을 합니다. 사무엘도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사울한테 갔는데 어디 갔냐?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기를 십이 절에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갈멜산 쪽에 이르러서 자기를 위하여 뭘 세웁니까? 기념비를 세웠다. 이거는 더 이상 여호와의 전쟁이 아닙니다. 승리하니까 자기 이름 내기 위해 간 거죠. 그리고 기념비를 이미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는지라. 아마 길갈에도 기념비를 세우려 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사무엘이 그 얘기를 듣고 다시 사울에게 길갈에 갔습니다. 갔더니 사무엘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한 다음에, 아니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얘기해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그렇죠. 죽이기는 죽였죠. 절반의 순종입니다. 자기 양심이 알 거예요. 그러자 사무엘이 날카롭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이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물어보죠. 자, 그러자 사울의 대답이 가관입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사울이 이르되 십오 절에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자, 누가 끌어왔다고 그럽니까? 무리가 끌어왔다고 그래요. 무리가, 내가 한 게 아니라 백성들이 했다. 그런데 구 절에 보면 여기 사울과 백성의 아각과 그의 양 소의 조, 가장 좋은 것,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여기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남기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남겼다라는 말, 바야흐물이라는 이 단어는 단수형입니다. 단수형. 다른 말로 하면 사울이 남겨두라고 해서 남긴 거예요. 자세히 보면 사울이 남기라고 해서 남겼고, 그런데 여기 와서 이제 이 그 변명하는 건 뭡니까? 아, 그 내가 한 게 아니라 무리들, 백성들이 남기라고 그래서 가져와서 어쩔 수 없이 난 죽이려고 했는데 가져왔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무리들이 끌고 왔다라는 거예요. 끌고 온 것인데 백성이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냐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자, 여러분, 더 이상 사울 왕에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제는 당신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겁니다. 자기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승리를 도와주신 건 감사하지만 이제부터 하나님은 사무엘의 하나님이고 더 이상 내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승리해서 내가 좋은 것 좀 챙기고 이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남겼다. 어, 당신의 하나님은 이런 것들 좋아하지 않느냐? 이런 전제라는 거죠. 물론 이것도 핑계입니다. 말하지 않으면 자기가 꿀꺽했을 가능성이 컸죠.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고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그러죠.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는 가장 좋은 것을 드리지 않고 나머지 것만 드렸습니다. 요 말과 똑같은 겁니다. 영적으로 보면. 근데 자기의 변명으로는 이런저런 상황을 얘기해서 아 이거 하나님께 제일 좋은 거 남기고 나머지는 진멸했죠. 순종했죠. 자, 요렇게 얘기하는데 이 말은 아무리 변명이 좋아도 결국은 뭐냐? 내가 불순종했습니다라는 걸 인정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일차적으로 그 책임을 누구에게 돌리느냐? 자기가 남기라고 했는데 백성들이 했다라고 하고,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과 거리두기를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위해서 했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자기를 위해서 한 거고. 어, 여러분, 이런 변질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 또 우리의 손주들, 어, 나의 하나님이 손주들에게도 자기들의 하나님이 되어야지, 할머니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 엄마의 하나님, 아빠의 하나님으로 있으면 위기가 닥치는 건 순식간입니다. 위기에서 헤쳐나가지를 못합니다. 엄마 하나님과 가깝잖아. 엄마가 좀 기도해. <laughs> 그러지 말고 나의 하나님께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해야죠. 언제든지 이런 위, 위험성이 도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욕심으로 엄마가 기도하고 주변에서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아름답게 갔는데 알고 보니까 결국은 자기 입속 챙기는 사람밖에 되지 않더라. 이게 위기가 되는 거죠. 결국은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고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스스로가 높아지기를 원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부탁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 원했지만 결국 사울왕은 이렇게까지 사무엘을 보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말은 알겠다고 했지만 눈에 보이는 것 앞에 그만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날은 눈에 보이는 것에 휘둘리기 쉬운 세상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에 휘둘리도록 여러분 디자인을 잘하죠. 디자이너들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멋지게 포장을 하고 그럴듯하게.
그래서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에 휘둘리기 쉬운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산다라는 건 정말 가치 있고 귀한 일이고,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 말씀에 끝까지 신실하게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복된 백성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반드시 한두 번은 이 말씀보다 눈에 보이는 게 훨씬 크게 보이는 때가 옵니다. 그 결정적인 한두 번의 실수가 내 인생을 꽈당꽈당 넘어지게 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죠. 결국 우리의 실패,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을 되돌아볼 때 실패는 무슨 실패냐? 순종의 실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끝까지 주님 앞에 신실하게 흔들리지 않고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 앞에 신실하게 순종하기 원합니다. 끝까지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눈에 보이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크게 보이게 하시고 끝까지 주 앞에 신실한 자 되게 하시며 우리 신앙의 기복이 찾아올 때 흔들리지 않고 주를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